안녕하십니까. 대구강북청년회의소 2021년도 입회자 이동휘입니다. 김성권 직전 회원님의 추천으로 대구강북 JC를 처음 알게 되었고, 저도 관심이 생겨서 인터넷 등으로 검색을 해보고 너무 매력적이어서 함께하고 싶어서 입회하게 되었습니다. 처음 들어왔을 때 그 선배님들 이사회 모임, 이사회를 하시는 거 보고 되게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잘 돌아가는 조직이구나, 약간 무서운 느낌도 있었습니다. 그런데 되게 선배님들 상호간에 예의를 갖추시는 모습을 보고 감명 깊었습니다. 여러 훌륭하신 선배님들이 많은 걸 제일 좋았고, 그리고 그분들을 함께 알아갈 수 있는 자리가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 싫었다기보다는 아쉬운 점은 지금 코로나 시국으로 인해서 저희 모임이 예전보다 많이 줄었다고 들었습니다. 함께 할 수 있는 자리가 좀 준 게 아쉽습니다. 의전이라던가 그리고 이게 그 선배님과 후배들 간의 그 예의 이런 걸 좀 배우고 싶고, 그리고 지금도 배우고 있습니다. 아직 더 많이 알아가야 될 것, 그리고 알아가고 싶은 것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